네, 썬킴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시운전하고 바로 출고시킬라 했는데 나는 유튜브 안 찍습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아우 감사하죠. 그래서 찍어볼까 합니다. 장착은 끝났어요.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렉스턴 칸이고요. 소음기 방청까지 다 끝냈습니다. 소음기 방청까지 다 끝냈고요. 장착은 됐습니다. 타이어는 그냥 이 정도면 노멀이죠 뭐. 이 정도면 노멀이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각자고요. 몇 킬로예요?
지금 현재 십삼만 구천.
십삼만 구천. 또 이렇게 찍자 그러면 또 너무 고맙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 차 불만이 뭐예요?
어, 우선 무겁죠? 가는 게.
무겁, 무겁죠.
예, 가뜩이나 무거운 애인데 더 무겁게 가죠.
어, 출발해 보실까요? 연비 영으로 일단 맞춰보세요.
예, 우선 현재는 제가 지금 인젝터 간 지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네.
그 평균 연비가 지금 현재 고속 연비인데도 구 점 삼밖에 안 나온 상황이에요.
네.
물건을 좀 많이 싣긴 하지만 영으로 다시 바꿔놓을게요.
아, 네. 됐습니다. 우측으로 직진하실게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수유에서 왔습니다.
도봉구 저 끝에.
네, 그렇죠.
제가 옛날에 자동차를 처음 일했을 때 창동에서 했습니다.
네. 아, 창동.
예, 창동의 대림자동차 공업사라고. 예전에는 공업사가 엄청 컸어요.
아, 예, 거기 컸었어요.
예.
저 어렸을 때 거기 엄청 컸었습니다.
네, 거기 현대자동차 서비스 있고, 네, 쪽도 많이 좋아졌죠.
네, 그렇죠. 아, 거기서 다 바뀌었죠, 이제.
수유리면은 서울 끝이네요.
아, 서울 끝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래도 창동보다는 조금 가깝습니다.
아, 그러네. 아, 수유리가 안쪽이구나.
<laughs> 살짝? <laughs>
예. 와, 그때가 팔십 년도인데, 팔십 년대 중반?
팔십 년대 중반이면 초등학교 때인데.
아휴.
<laughs>
집안 사정이 그래서 일찍 시작했습니다, 저도. 쭉 한번 선생님 원하시는 대로 됐는지 운전해보시고, 오실 때 연비 운전 하시고 오신 거예요, 그럼?
연비운전 하고 온 거예요.
어, 그럼 뭐.
근데 연비보다는 차가 이제 원래 무겁잖아요, 얘가.
네. 그렇죠. 다 조건들은 연비는 나중에 일단 생각하고, 예.
예. 예, 조건은 우선은 얘가 뒷그댕이를 잡느냐 안 잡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죠.
네. 그렇죠. 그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연비를 욕심부리시더라고. 선생님 하는 일은 뭐세요?
저는 시스템 에어컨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네.
와, 시스템 에어컨 힘 좋아야 되더라고요.
아, 아닙니다.
안 그래요?
요즘 저희도 공구가 일을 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시스템 에어컨이면 이 천장에 다는 거는 좀 힘들잖아요. 저쪽에서 우회전.
천장에 다는 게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다들 다니까.
아, 다들 다니까.
<laughs>
그 에어컨 하시면서 저기 레이도 많더라고요.
잠시 후 단속
예.
예, 레이도 많더라고요.
구간입니다.
근데 여기 일하기는 좋아요, 이 차가, 그죠?
어린이 보호구역 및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일하기가 굉장히 좋죠.
네.
저같이 이제 캠핑, 낚시 이런 거 좋아하면은 이제 이거만한 차가 없죠.
네. 그렇죠.
저희가.
세금도 싸고.
예.
어쨌든 공구를 많이 싣다 보니까 저희도
그렇죠. 공구는 지금 대충 몇 킬로나 되나요?
제가 풀로 다 실으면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그래서 지금 쇼바도 heavy, heavy duty로 바꾼 상황이거든요.
와. 네. 운전은 항상 이렇게 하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합니다.
어우, 그러면 운전을 되게 천천히,
근데 확실히 밟는 느낌이 틀리네요, 지금.
운전을 좀, 아, 발을.
지금 얹어놓은 상태거든요. 원래 전에 같았으면 조금 밟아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얹어놓은 상황이에요.
네. 네.
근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근데 선생님, 이게 원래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셨으니까 발을 얹어놓고 운전하는 게 맞는 거예요. 저도 항상 그렇게 가르쳐 드리거든요.
아,
굳이 밟을 필요는 없다. 그 속도가 나오니까.
예, 그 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지금 전에 같았으면은 지금 앞에 있는 차량 만약에 안 달았으면 저 차량 지금 무지하게 밟고 있을 거예요.
아, 맞아요. 그러겠죠.
이런 구간 오르막 우선 걸리면은 밟아줘야 돼요.
네. 어,
밟아줘야 되는데 지금도 얹고만 있어요.
네.
굳이 지금 삼십구, 사십 나오는데 전에 이거 뽑으려고 그랬으면 이천 넘어야 됩니다.
네. 알피엠이.
예.
네. 그럼 내리막 같은 데서는 그래도 물건이 많이 실렸으니까 속력이 떨어지진 않았죠.
그쵸. 떨어지진 않아요.
네, 떨어지진 않았어요. 맞아요. 무게가 있으니까 밀고 가더라고요.
예. 지금도 제 차에는 못해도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지금 장비가 실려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지금 현재요?
예, 어, 루프 박스도 달려있고 바람 저항도 많은 상태고, 차도 지금 바퀴를 일 인치를 높인 상태라 마찰력이 딴 거보다는 심할 거예요, 얘가.
네. 네. 그러겠죠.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놨는데 지금 발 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네.
자, 악셀 뛴 상태인데 지금 그대로 가고 있어요.
네. 음, 속력이,
안 줄어요. 지금 오-, 오히려 올라가고 있어요.
네, 살짝, 살짝 올라가네, 일, 이 킬로미터. 그래서 오른쪽으로 붙이셔서, 저기 이제 이십 퍼센트 오르막, 유튜브에서 맨날 보시던데, 거기 나옵니다. 우측으로 가십시오. 일은 지금은 조금 쉬는 상태인 것 같은데?
아, 지금 경제 자체가 워낙 안 좋아가지고요.
그죠?
예.
아, 이 경기 좋다는 사람을 못 들어봤어요.
제가 삼 년을 쉬어본 적이 없는데 겨울에 지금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비네요.
네.
덕분에 사장님네 와서 한번 달아보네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전화를 드렸었어요.
네.
그때가 이 근처 하면서 이제 전화를 드린 거라.
네. 자, 이제 오르막 이십 퍼센트 오르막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아, 이거 뭐 뒷땡김 자체가 아예 없네요, 지금.
네. 사백 킬로미터 다 실어도 저는 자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오르막.
여기 올라가려면은 지금 한 이천오백 올라가야 되거든요.
네, 알피엠이. 네.
예, 알피엠 이천오백 올라가야 되고,
지금 천육백, 칠백, 그죠?
엔진도 살짝 한번 떨어줘야 돼요.
네.
부르르, 그, 오줌 싸고 난 다음에 한번 부르르 떨듯이 떨어줘야 되는데, 지금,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확실히 연장을 만지시는 분이라 이게 상태를 잘 아시네요.
제가 무소 스포츠 때부터 지금 쌍용차를 몰기 시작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코란도 스포츠까지는 엔진 흡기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관여를 안 해줬었어요.
네. 네네.
뭐 어느 정도 이제 오픈 달고 하면은 괜찮아졌는데, 얘 지금 와서 처음으로 엔진 고민을 해봤었어요.
네. 어, 직진입니다, 직진.
아, 직진입니까?
네. 아, 그러셨구나.
알피엠 살짝 올려볼게요.
네.
아, 예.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지죠?
안 떨어져요.
네.
전혀 안 떨어져요, 지금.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빠지실 건데, 요까지 이제 학습이 조금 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내리막길에 이제 발 띄고 한번 전에보다 더 나아졌을 겁니다. 한번 해보시고, 또 선생님이 또 수유동까지 가는 동안에 학습을 잘 하시면, 운전을 잘 하시니까 글라이딩이나 또 이제 학습을 잘 하시면 백 킬로미터까지만이니까요.
네.
예, 충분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들어가시면 모자르는 것만 살짝살짝 보탠다는 생각으로 어차피 그 속도가 나오니까.
네, 그 속도가 나오니까 지금, 아, 지금, 이거는 뭐 그냥 다는 게 맞다고 생각되는데요.
네네.
지금 성재 운행해보면은, 여기서도 원래 악셀을 한번 밟아줘야 되거든요.
네. 네. 네.
특히 이 구간, 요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이미 속도가 이십까지 떨어져요.
네. 오, 일단 일 인치 높여놨고 차도 무겁고 또 타이어도 이제 좀 타이어 이- 인치 큰 거죠.
그쵸.
요것도 조금 살짝
현재 삼십일 인치요. 바퀴가 삼십, 삼십일 인치, 그러니까 일 인치 키운 거거든요.
삼십일 인치. 예. 예.
원래 거보다.
네.
근데 휠 사이즈는 이제 일 인치 줄이고 한 건데, 지금 여기서 원래는 약간 엔진 브레이크 밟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이런 데 오면은 엔진 브레이크 밟는 느낌이 와요.
음.
근데 지금은 이미 얘는 지금 이, 저기서 여기까지 왔다고 하면은 이미 십 킬로미터까지 줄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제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요.
네.
거의 여태까지 몰면서 못 느꼈던 거죠, 지금.
네. 근데 운전을 잘 이용을 하시네요. 왜냐면 이제 장착을 했으니까 이제 거기에 맞게 운전을 해줘야 되는데 원래 운전을 그렇게 하셨어서.
지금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발만 살짝만 얹어도 되는 상황이라.
네.
얘가 지금 알피엠 천 아래에서 지금 삼십 킬로미터로 간다?
네.
야, 이거. <laughs> 부서가 보면은 네 차에도 꼭 달아라.
<laughs> 아, 부,
이거 특장차지. 너 무조건 달아야 된다, 이거.
아, 또 있습니까? 친구분이?
아, 예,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 차가 지금 콜로라도하고 그 이제 특장차 몰거든요.
네. 네. 예, 예.
삼십이 톤짜리인가 몇 톤짜리인가 그거 특장차 그거 하는데,
어, 특장차들은 요새 디피에프 때문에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름은 콜로라도인데 코나와도래요.
네.
그래서 왜 그랬더니 형 이거 진짜 콧물 날 정도로 연료 빨아먹는다고.
예. 어,
야, 특장차 보는 사람이 뭐 그렇게 연비 가지고 따지냐. 형 연비 따져요.
근데
<laughs>
내 돈 내산은 중요한 거니까요.
그쵸.
네.
그냥 올라오고 지금 이게 흡기의 중요함이죠, 진짜.
그렇죠.
흡배기의 중요함인데 원가 절감만 해가지고.
맞습니다.
<laughs>
제조사에서는 원가 절감에 어떤 직원들이 어떤 뭐 정확한 뭔가 이런 것만 제시를 해도 바로 연봉 올라가고 일 계급 특진이랍니다.
그쵸. 안 좋은 거죠.
네.
소비자 기반이죠, 이거는. 원래 낼 수 있는 성능을 반으로 줄여놨으니.
그렇죠.
뭐 그래야 먹고 산다고는 하지만,
네, 스페어 타이어도 그래도 없어졌고, 그죠?
예.
저 끝에서 우회전 하시고.
아, 예.
부드럽죠?
부드럽습니다. 많이 부드러워요, 지금.
네.
느낌 자체가 지금 완전히 틀려요. 지금 여기서도 저기, 지금 저 차 있는 부분까지 악셀을 밟아줘야지 가는 상황인데, 지금 악셀 띄고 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악셀 띄고 가는데 저 차 거리까지 온 거예요, 지금.
네.
그러면은 저기까지 악셀을 밟았다고 하면 이미 코너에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어우, 연비운전 제대로신데요? <laughs>
아, 저희가 애를 키우다 보니까,
예. 아, 그렇죠. 그러면 안전운전이 우선이죠.
예, 안전운전을 먼저 하기 때문에 고속주행에서도 거의 백 킬로미터 이상을 밟지를 않아요.
네네. 근데 예전하고 지금 운전자들이 많이 달라진 거는 예전에는 이제 뭐 젊으신 분들도 막 밟고 그랬는데 요즘은 많이 밟을 데도 없고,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그쵸.
중간 차선 타실게요.
예. 이거 보면 지금 발 낀 상태거든요.
목, 네, 네,
알피엠은 줄고 있는데 속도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게 사장님네 오기 전까지의 느낌하고 지금 방금 전에 요 짧은 구간 한 바퀴 도는 거하고 지금 백팔십 도가 바뀌었다고 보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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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능 자체는 이백 퍼센트 상승?
네,
왜냐면 저도 이제 원래 밟는 습관은 아닌데
네,
얘가 지금 뭐 사백 킬로그램이 늘었다고 하는데 이게 머리 쪽으로 쏠렸대요.
네, 음,
차가. 그래가지고 지금 가다가 이제 머리가 무거우니까 중간이 무거워지면 그나마 그대로 관성이 있어서 가는데 얘 머리가 무거우니까 앞에서 이렇게 꾹 눌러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럼 요쯤에서 한 육 킬로미터 왔으니까 뭐 연비를 선생님도 안 보고 저도 안 봤어요.
어. 한번 볼까요?
한번 보실까요?
자, 보겠습니다. 십 점 이 나왔어요. 시내 중에.
십 점 이. 네.
근데 이게 반 이제 뭐 어느 정도 돌았는데, 어, 저 고속주행에서 십 점 이가 안 났어요.
네.
이때까지.
어, 그럼 잘 찍힌 거네요. 그죠?
엄청 잘 찍힌 거예요.
일단 날씨도 춥고, 그러니까. 추.
네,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찍히면은 대박이죠.
네. 네.
지금 뭐 그냥 뭐 밟지도 않았는데 지금 악셀을 밟아도 확 밟으면은 확 튀어나올 것 같아가지고.
네. 네. <laughs> 다 왔습니다. 이제 확 밟고 한번 해보십시오. 네.
네, 들어가면서.
일단은 무게가 많이 실리는 차, 이런 차들은 굉장히 더 느끼는 점이 많을 거예요.
네, 이거는 무조건 느낌 자체가 아예 틀린다 지금.
네.
왜냐면 제 뒤에 보시면은 안 보이실 정도로 지금 꽉 찼거든요.
네. 어, 그러네요. 예. 짐도 많이 차고 한 백오십 킬로미터 지금 현재.
네.
그럼 오늘은 휴무입니까?
이제 현장을 한번 또 들렸다가 가야죠 또.
아, 그러셨구나.
예. 한번 한번 살짝 비쳤다가.
<laughs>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